나는 근돼왕이다. 오늘은 근돼왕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카페를 소개할까 한다. 하남시 검단산 근처에 있는 카페웨더. 주차장이 참 넓지 않나? 카페 부지가 무지 크다. 주차장 바로 앞에 야외는 이렇게 되어 있다. 너무 멋지지 않나? 이쁜 선인장도 있다. 자, 이제 실내 구경을 해보자. 엄청나게 카페가 크고 큼직한 나무들과 조화롭다. 빵들도 많고 브런치 메뉴들도 많아서 식사하러 와보는 것도 추천한다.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판매한다.
토핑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
인테리어 구경할 것들이 굉장히 많다.
주문 내역이 맞으면 예 버튼을 눌러주세요. 결제 수단을 선택해 주 카드를 회수해 주세요.
개인 접시와 식기류, 소스, 종이컵 등 알아서 해결할 수 있게 해놔서 좋았다. 케이크도 많네. 오, 피자도 있다. 진동벨 자판기.
주세요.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장실은 이 층이라고 하는데 이 층도 모두 카페라 있다가 한번 올라가 보겠다. 와이파이에 대한 안내문. 인테리어 죽인다. 다 같이 한번 감상해보자. 와, 가격! 자, 이제 이 층 올라가 보겠다. 야외 자리, 실내 자리 다 있는 굉장히 넓은 공간이다.
이 층 실내는 이런 모습이다. 다음번엔 브런치를 주문해서 영상을 촬영해보도록 하겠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